두 번째로 국가 방역대책에 한의학 전문가 참여 허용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국가 방역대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코로나십구 국가지정병원, 또 선별진료소, 외 역학조사관 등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한의사 출신의 공중보건의 일곱 명이 역학조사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한의사 출신의 공중보건의 중에서 약 백여 명 가까운 숫자, 저희들이 단순히 어, 자원자를 확인한 숫자만으로도 어, 오십 몇 명이 선별진료소에 들어가서 검체 채취까지 하겠다. 필요하다면 코로나십구 치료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라는 의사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마침 대구 경북 지역의 임시선별진료소에서는 의료 인력을 급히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당장에는 검체 채취 필요 인력 때문에 의사 일 인과 검체 채취 인력 삼 인으로 구성된 팀을 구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국 단위에서 의료인 자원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의사협회에서도 우리 회원들을 대상으로 자원자의 자원하라고 독려하려고 합니다. 독려하기 전에 이미 스스로 검체 채취뿐만 아니라 치료에까지 나서겠다고 주장하신 한의사 선생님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공중보건의들을 포함해서 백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그 공중보건의들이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도 같이 하겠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한의사라는 이유로 검체 채취 인력에서 배제하더랍니다. 국가적인 부끄러움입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중국에서 온 질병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진료 지침은 한의약과 한의사의 활용이 국가 진료 지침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에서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한약을 병용 투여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검체 채취에 있어서조차도 한의사의 참여를 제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그 검체 채취가 한의사가 배우지 못했고 할 수 없는 일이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검체 채취는 안전 문제 때문에 현재는 선별진료소에서만 행하고 있지만 방호복을 입은 상태에서 보, 어, 안전장치를 한 상태에서 환자의 비인두 분비물과 객담 분비물을 채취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혈액을 뽑는 것도 아니에요. 가래 뱉게 하는 것이고 침 뱉게 하는 거예요. 이것조차도 한의사가 못하게 하고 있어요. 이게 과연 정말로 국가 차원에서 이 전쟁을 수행해야 되는 상황에서 국가가 선택할 길인지 의심스럽습니다. 저희 한의사들은 중국에서 보여준 중국 한의사들의 헌신에 고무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마땅히 국가의 부름을 받고 중국의 한의사들과 똑같이 우리 스스로도 헌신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마음 때문에 수많은 한의사들이 신종 코로나의 방역과 치료에 나서겠다고 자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방역대책에 한의학 전문가의 참여가 전면적으로 허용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검사 키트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미 봉쇄 전략에서 완화 전략으로 넘어갔습니다. 지역 단위의 확산이 가시화된 상황입니다. 완화 전략으로 간다는 얘기는 환자 한 명 한 명 또는 국민 한 명 한 명도 스스로 방역하고 스스로 격리하고 스스로 치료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고, 일선의 의료인들 입장에서도 환자가 확인되면 선별진료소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경증 환자는 직접 치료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지점에서 당연히 진단, 치료에 일선 한의사의 역할이 필요하고요. 그 출발은 진단키트에 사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선별진료소 진단에 머물러 있지만 환자가 더 확산된다면 진단키트도 더 보급되어야 하는데요. 이때 병원급의 검사 키트가 확대될 때는 당연히 한방병원에도 함께 확대되어야 하고, 의원급 의료기관에 진단검사 키트를 확대한다면 당연히 한의원에도 진단검사 키트가 주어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효과적인 완화 전략이 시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